안녕하십니까, 고비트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드디어 칠십삼 케이를 찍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닌 좀 더 현실적인 저 고비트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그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관점 복귀합니다. 제가 지난 관점에서 이 파란색 채널 안으로 들어오기 전까지 육십사 점 오 케이가 깨지지 않는 이상 롱을 모아서 칠십 케이를 넘긴 후 그 이상의 상승을 수익으로 가져가는 전략을 짜자고 언급했습니다. 언제까지요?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까지요. 그리고 그 전에 몇 번의 테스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채널로 들어오기 전까지는 테스트 과정이라는 시나리오로 롱을 모으는 전략을 실행하고자 했습니다. 자, 오늘자 차트 확인합니다. 칠십삼 점 팔 케이 all-time high 직전까지 상승을 하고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네, 관점 적중했고요. 제 텔레그램에 참여하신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무료 커뮤니티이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서 분석 시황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 링크는 영상 하단에 있습니다. 이제 칠십삼 케이를 찍었으니 뭐 이런 분석을 하기 전에 요즘 우리나라 경기가 어떤가요? 코로나 이후 나아질 것 같던 경기는 더욱 침체되고 이제는 하도 잔펀치를 많이 맞아서 전 국민이 경기에 대한 맷집이 좋아졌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엊그제 뉴스를 보니 자영업 하시던 분들은 대출 규제 강화 속에 제삼 금융 대출이 사상 최대치라 합니다. 직장인들은 어떤가요? 직장인들 사이에 이런 말이 있죠. 대기업 다니면 죽을 때까지 집 두 채 가지는 거고 중소기업 다니는 직장인은 평생 집 한 채 대출 갚다가 끝난다고. 거기에 이제 대한민국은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였습니다. 얼마 전 사십 대 후반에 대기업을 다니는 지인 형님을 만났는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은퇴 후에 택시를 알아보고 있다고. 개인 택시 수입이 요즘 나쁘지 않다 하더군요. 은퇴 후 가게를 차리면은 무조건 손해를 볼 것 같고 그렇다고 다른 동종업계로 넘어가 봐야 그것도 생명력이 길지는 않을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뭐 개인 택시업 괜찮죠. 하지만 제가 말하고 싶은 요지는 이십 대부터 삼십 년간 같은 업계에 몸을 담고 있어도 그 직업 커리어가 이어질 수 있는 여건이 되어 있지 않은 게 문제라고 지적하고 싶습니다. 연봉이 일억을 훌쩍 넘는 대기업 대한민국 사십 대 후반 직장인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이야기를 살짝 했더니 주식으로 잃은 돈이 얼마고 미국 주식을 일찍 뺀 걸 후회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사업하는 동생은 이런 말을 하더군요. 요즘처럼 이런 빠른 트렌드 변화는 처음 본다고. 예전에는 괜찮은 아이템과 시장성이면은 적어도 그 사이클이 이 년, 짧으면 일 년이었다면 요즘은 삼 개월이면 시장 상황이 바뀌어 있다고 하더군요. 거기에 이제 더 이상 해외 업체의 국내 유입은 국내, 해외 경쟁업체 구분할 이유가 없어진 지 오래라고요. 제가 너무 비관적인가요? 하지만 평균적인 형태는 이게 국내 현실입니다. 저는 이런 이유로 비트코인을 시작한 것도 사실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수입에 비트코인 포트폴리오는 이제 필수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을 말하면 주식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식하고 비트코인 간단히 비교해 볼까요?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 사이클이 있습니다. 매집을 하며 박스권 횡보를 하는 기간이 있고 이후 추세를 분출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모든 차트에서 칠십 퍼센트의 기간이 박스권이고 상방, 하방 추세를 분출하는 기간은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일 년으로 따지면은 약 팔 개월이 박스권이고 사 개월 정도가 상방 또는 하방으로 추세를 분출하는 기간입니다. 차트 분석을 배우지 않고 주식을 하던 시절 제가 가장 힘들었던 것은 그 많은 섹터 중에서 뭐 제약, 초전도체, 배터리 등 우선 종목 선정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거는 알트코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알트코인은 분명하게 그 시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 시즌은 비트코인에 집중하면 주식보다 훨씬 더 선택이 저는 쉽다고 판단합니다. 만일 한 번도 코인 투자를 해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알트코인에는 신경 쓰지 마시고 오직 비트코인 하나에만 관심을 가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매시간 비트코인 가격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포지션을 들어갔다 종료했다 하면서 수익을 냅니다. 그리고 지금은 알트코인 시즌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역사는 약 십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저는 비트코인은 앞으로 없어질 가능성은 힘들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갈 동안 지금부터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진다면은 저는 지금도 시장 진입에 늦은 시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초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요지는 비트코인을 부수입의 포트폴리오로 가져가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비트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현물 트레이딩과 선물 트레이딩. 현물 트레이딩은 말 그대로 비트코인을 사고 상승하면 매도하여 수익을 내는 그런 방법입니다. 오늘자 원화 시세로 비트코인 하나의 시세는 일억 원입니다. 한 주도 사기 버거우시다고요? 보통 비트코인 거래는 한 개가 아닌 영 점 영일 이런 식으로 백만 원 미만으로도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주식과 코인을 비교했을 때 매일 어떤 주식을 살까, 이 차트 저 차트, 이 회사 재무제표 저 회사 재무제표, 알오이, 알오아이 보는 게 아닌 비트코인 하나만 보시기 때문에 편하실 겁니다. 이런 식의 현물 트레이딩 방법이 하나 있고요. 다음은 비트코인 선물 트레이딩입니다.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면 주식의 배추장사, 무장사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엄밀히 따지면 비트코인 선물은 주식의 선물과는 다르게 조금 편하게 레버리지를 사용하면서 상승과 하락에 베팅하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식에서 요즘 말이 많은 인버스 투자도 편하게 할 수 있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에 처음이신 분들은 이 부분은 말리고 싶네요. 적어도 선물 트레이딩을 하시려면은 이 년 정도 트레이딩 연습이 되어 있지 않으면 쉽게 돈 벌 수 있는 구조는 아닙니다. 또한 과도한 레버리지 사용은 증거금이 영이 되는 청산이 있으니 주의해야 할 부분은 맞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지금 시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인덱스 이 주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출범부터 지금까지의 로그 차트입니다. 거기에 반감기와 미국 대선을 표기하였습니다. 비트코인은 사 년마다 시행되는 반감기와 미국 대선과 그 사이클을 함께합니다. 올해 반감기인 사월을 지나 미국 대선을 일주일 앞두고 이전 형태와 지금 차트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십이 년 전 비트코인 일 차 반감기와 미국 대선을 표기한 주봉 차트입니다. 이때는 십일월 오일날 대선이 먼저 있었고 십일월 이십육일에 반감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대선 이후부터 상승을 하며 약 사 개월 뒤에 이전 고점을 넘겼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보시면은 십 불, 삼십 불, 오만 원도 안 하던 때였지만 약 삼백팔십오 일, 약 십삼 개월 동안 계속 상승만 하면서 십 불이 최종 천이백삼십 불까지 되었습니다. 만 천육백 퍼센트 상승이었죠. 이 차 반감기는 이천십육 년 칠월 십일일이었습니다. 이후 사 개월 뒤에 십일월 칠일 미국 대선이 열리고 당시 칠백 불대였던 가격이 약 일 년 일 개월 뒤 만 구천팔백 불이 되었습니다. 약 이천팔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일 차 반감기는 약 만 천육백 퍼센트, 이 차 반감기는 이천팔백 퍼센트네요. 자, 이제 삼 차 반감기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 차 반감기는 이천이십 년 오월, 이때가 반감기죠. 그리고 육 개월 뒤엔 주봉 차트입니다. 육 개월 뒤에 미국 대선이 있었고 대선 전 가격이 약 만 천 불 십일 케이에서 오 개월 뒤에 육십사 케이를 찍었습니다. 이렇게요. 약 사백육십팔 퍼센트의 상승이죠. 어, 반감기 일 차, 이 차는 대선 이후에 백십육 배, 스물여덟 배였는데 어, 삼 차 반감기 이후에는 사 점 육 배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일 차, 이 차 반감기 그리고 대선 이후에 백십육 배, 스물여덟 배였는데 삼 차 반감기 그리고 대선 이후에 사 점 육 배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사 차 반감기는 다들 아시다시피 올해 사월 이십이일에 있었고 미국 대선을 이제 일주일 남겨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상승이 어디까지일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거는 추세 분출 상승의 확률이 높다는 거죠. 자, 이 부분 일봉 차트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차트는 비트코인 삼 일봉 차트입니다. 거래량 기준 라인을 가격 라인으로 표기한 에프알브이피 적용 시 이런 두 개의 박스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정말 지겹게 삼월부터 시월까지 약 칠 개월의 매집을 끝내고 추세를 분출하기 직전의 그런 상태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보신 이 구조도 유효합니다. 이렇게 매집 후 추세 분출, 매집 후 추세 분출, 그리고 다시 매집 후 지금 추세 분출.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은 계속 추세 분출하면서 상승하는 걸까요? 이 부분 체크해 봅니다. 이번 상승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육십팔 점 이 케이와 칠십 케이의 서플라이 존의 돌파였습니다. 월요일 일봉 캔들에서 칠십 케이를 살짝 돌파한 뒤 화요일 일봉 캔들은 칠십삼 케이까지 상승한 뒤 눌림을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거래량을 가격축으로 보여주는 브이알브이피로 적용 시 지금 저항 칠십이 케이 위에는 특별한 저항 라인이 없습니다. 다만 지금 all-time high죠. 칠십삼 점 팔 케이의 최고점의 저항이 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와이코프 제이 법칙 원인과 결과의 법칙에 따라 장작 칠 개월가량의 하락 채널의 매집의 원인은 그 결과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비트코인은 역사적으로 신고점을 만들며 상승할 때는 그 상승세는 어느 종목보다도 강력한 추세를 분출하였습니다. 그 시작은 all-time high인 칠십삼 점 팔 케이를 넘었으면은 완연한 확정이 되겠죠. 오늘 시각 기준 고작 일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이면은 all-time high 갱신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가장 중요한 영향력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미국 대통령 선거와 관련이 깊을 것입니다. 미국의 이벤트 베팅 사이트인 폴리마켓에서 오늘자 기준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육십육 대 삼십사로 트럼프가 우세한 편입니다. 분명 이번 상승에 영향력을 행사했던 그런 부분이죠. 이코노미스트 예측 모델도 트럼프 오십육, 해리스 사십사로 트럼프의 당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후보 모두 가상자산에 친화적인 그런 입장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후보가 가상화폐 관련 좀 더 적극적인 그런 입장이죠. Do not sell 비트코인을 외치는 트럼프입니다. 거기에 선거 공약으로 가상화폐에 부정적이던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를 취임 첫날 자를 것이라는 공약을 내걸기도 했죠. 만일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을 한다면 어디까지 상승을 할까요? 이 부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년도 두 고점을 이었을 때 이런 추세선이 하나 생깁니다. 상승 추세선이기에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값이 달라지겠지만 올해 말 기준 그 값은 구십육 점 사 케이입니다. 칠십삼 점 팔 케이 고점 위에 가장 확실한 라인은 바로 이 라인입니다. 하지만 이 가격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 있죠. 그건 바로 기간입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상승 추세 기간은 생각보다 짧았습니다. 차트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육 년도 상승해서 십일월 칠일 미 대선 이후 이전 고점을 육 주 뒤에 갱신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 다음 반감기 섹션까지 약 사백 일 동안을 상승을 했습니다. 엄청났죠? 이십 년도 대선 이후는 고점을 찍을 때까지 백육십일 일, 약 오 개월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의 상승이었습니다. 그런데 미국 대선 이후 그 상승의 기간을 보면 이 차 반감기는 삼백구십구 일, 삼 차 반감기는 이후 대선부터 백육십일 일 동안 상승, 삼백구십구 일 대 백육십일 일, 약 이 점 사칠 배 정도의 기간이 단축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도 이전 대선보다 한 이 점 사칠 배 정도 기간이 단축된다면은 대략 육십오 일이네요. 만일 같은 사이클이 진행될 시 육십오 일, 십일월, 십이월 약 두 달간 비트코인의 상승장이 펼쳐지고 다시 박스권이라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이를 조합해보면은 이십오 년 일월 일일까지 상승하는 시나리오와 이십오 년 일월 일일의 가격이 구십육 케이분의 고점, 이후 다시 한번 비트코인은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내년부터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물론 이 고점을 그 전에 넘길 수도 있습니다. 뭐 미래는 누구도 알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그런 상승의 가능성이 있는 상태라는 그런 분석입니다.
그 이후 다시 한번 비트코인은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내년부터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십오 년도 alt 불장이라는 시나리오는 약간 중첩되는 근거가 있습니다. 이전 알트코인 불장 기간을 예측한 분석이 있는데요. 이 차트는 시총 상위 열 개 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dominance 월봉 차트입니다. 여기에 피보나치 타임 존 세 개를 이용하여 각각의 시점에 시작을 유추해 보았습니다. 녹색 선은 상승 시작, 파란색 선은 일 차 고점, 그리고 빨간색 선은 이 차 고점을 찍은 이후 하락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 시기로 유추된 값은 녹색 선 이십사 년 십일월, 그 다음에 파란색 선 이십오 년 사월까지의 불장입니다. 이후 시월 달을 마지막으로 하락하는 이 아이디어를 작성한 유월 달만 해도 비트코인의 지금과 같은 형태는 예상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적당한 눌림 이후 다시 상승을 할 줄 알았죠. 이렇게 박스권이 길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자, 여러분, 십 년 뒤 이천삼십사 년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얼마일까요? 이 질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좀 다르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십 년 동안 비트코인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무언가를 십 년 동안 하셨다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있겠죠. 이 부분은 확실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인 건 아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십 년 뒤 여러분이 비트코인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십 년 뒤에 여러분께서 비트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냐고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십 년 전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잘 알고 있다, 이런 답변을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저는 이런 분석들을 근거로 올해 말까지 비트코인 상승에 대한 수익을 취하면서 지금부터 알트코인 포트폴리오를 짜는 트레이딩 플랜을 준비하며 시장을 대응 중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트레이딩 플랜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만일 이 시장에 처음 들어올 결심을 하신 분이시라면 우선은 절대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 아니라는 것을 꼭 명심하십시오. 짧은 기간 뭐 일 년 안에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겠다, 이런 결심을 하신다면은 절대로 시작하지 마십시오. 제가 장담하는데 분명 수익은커녕 돈을 잃을 확률이 더 높습니다. 하지만 그래, 십 년을 준비하는 첫 삽을 시작하자. 그리고 그 자금은 일 년 처음은 수익을 내지 못할 수도 있으니 연습하는 비용으로 무리가 없는 선에서 도전해보자. 이런 마인드가 준비되신 분들만 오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없으시다면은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또 비트코인 트레이딩을 하고 계신 분이시라면은 더더욱 이런 시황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칠십삼 케이를 찍은 이후의 분석과 플랜은 제 텔레그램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고비트 텔레그램 링크는 영상 하단에 있습니다. 자, 이상 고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